매일 삼 분만 투자하면 차트가 보인다. 주식타파의 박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티에스아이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에스아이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 잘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상당히 많겠죠. 왜냐면 이차전지 제조 장비 업체인데도 불구하고 시장에 조금 덜 부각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최근에는 좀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이제는, 어, 좀 조금은 부각을 받고 있는데, 과거에는 진짜 이제 부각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조금 이차전지 장비주들에 비해 소외를 당했었는데, 이 회사가 일단 뭐 이차전지 활물질, 도전재, 결합제, 용매를 혼합하는 믹싱 공장을 운영, 믹싱 공정을 운영하는 장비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이제 전고체 장비가 어, 만약에 상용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상당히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전고체 배터리 관련 이슈에 상당히 민감하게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기관의 수급이 나쁘지 않습니다. 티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 이렇게 좀 강력하게 계속적으로 매수 포지션을 늘려가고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이고, 지금 현재 보시면 순자산 가치는 한 천이백억 정도 되는데, 어, 현재 시가총액은 삼천억 정도 수준으로 확실히 이제 다른 이차전지 장비주들에 비해 좀 저평가되어 있죠. 다른 이차전지 좀 유명한 장, 장비주들은 한 다섯 배 정도 부각을 받고 있는 반면에 지금 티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두 배 좀 넘어가는 한 세 배 가까이 이제 돼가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그들 이제 장비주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좀, 어, 낮게 형성돼 있다. 그래서 향후 이제 전고를 넘어서는 그런 주가 상승력을 우리가 한번 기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적으로 조금 보면은 실적도 나쁘지 않죠. 아, 실적을 안 봤는데 실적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실적도 나쁘지 않고 차트적으로 보면은 최근에 수급이 좀 다시금 붙었어요. 그죠? 원래 제가 이거를 한 만 이천 원이나 만 천오백 원 막 요때 수준부터 제가 관심을 기울여서 투자를 했었고, 어느덧 이제 만 사천구백 원 정도 자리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다시 재베팅을 해서 지금 수익을 냈다가 지금 살짝 빠져 있는 상황인데, 오늘 다시 이거 시세가 살아나는 것으로 보아 이게 눌리지 않고 갈 수도 있는 역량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이 만 오천 원대죠. 음. 이 만 오천 원대부터 요 만 사천삼백 원 정도 구간까지, 자, 요 정도 구간까지 분할로 접근하시면 조금 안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한다면 혹여 내려가더라도 평단에 처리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굳이 손절할 필요 없이 본전 처리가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요 분할 매수한 상황에서 만약에 이제 잘 가게 된다면 지금 현재 보시면 이전 고점 수준까지 거의 다 올라왔어요. 이게 다시 이제 부각을 받으면서.
이전 고점 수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자리를 다시금 이제 만 오천팔백 원 자리를 돌파하면서 올라간다면 이전 고점인 이제 만 칠천 원 수준에서 만 팔천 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리가 돌파가 된다면 이제 신고가 행진이 나오겠죠. 그래서 어, 신고가 행진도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 오천팔백 원이 돌파되는 순간부터 본격적인 시세가 또 이어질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셔서, 어, 적당히 이제 분할 매수, 분할 매수 가신다면은 최소한 본전 처리 또는 수익 극대화를 만들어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티에스아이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주식공개 카카오톡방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고 계시는 티에스아이 영상 하단에 이런 식의 영상 하단 게시글이 있습니다. 여기 카카오톡 링크 주소가 있으니까 클릭을 해서 참여하시고, 비밀번호는 오피칠유입니다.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혹여 틀리다고 나온다면 저희 채널에 있는 최신 영상에서 바뀐 비밀번호를 확인을 한 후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